자, 오늘 뉴스장터는 종영을 앞두고 있는 케이비에스의 최고 인기 주말 드라마 신사와 아가씨를 재밌게 볼 수 있는 관전 포인트 중심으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는데요. 이제 사회방송이 남았습니다. 종영 때까지 사회방송이 남아있는데 이번 주에 이 방송, 다음 주에 이 회 방송으로 신사와 아가씨가 마무리가 되는데요. 오늘 이런 기사가 나왔습니다. 신사와 아가씨의 최종회 대본이 탈고됐다는 거예요. 따라서 이영국 회장과 박단단이 해피엔딩으로 드라마가 마무리될 것인가 라고 하는 제목의 기사가 나왔는데, 이것을 포함해서 오늘 뉴스장터가 어, 종영을 앞두고 있는 사회 방송만 남긴 신사와 아가씨를 재밌게 볼 수 있는 관전 포인트 여섯 가지를 좀 정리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어, 최종의 대본이 탈고가 돼서 어, 촬영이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마지막 촬영은 다음 주 화요일인 이십이일에 마무리가 된다고 하고요. 그래서 편집이 돼서 다음 주 주말 이십육, 이십칠일, 그래서 오십이 회 방송으로 신사와 아가씨가 종영이 되는데요. 가장 관심 있는 부분은 이영국 회장과 박단단이 결혼하느냐 하는 문제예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일반적으로는 어, 이영국 회장과 박단단이 결혼할 것 같습니다. 드라마의 일반적인 어, 전개 방식으로 보면은. 그러나 신사와 아가씨의 작가는 어, 막장 드라마의 끝판왕이라고 할 수 있는 김사경 작가이기 때문에 아무도 예측할 수 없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탈고가 된 이후에 함구령이 내려졌다고 합니다. 촬영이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어, 스포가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새나갈 수 있는데 함구령이 내려졌다고 하는 걸로 봐서 일반적인 해피엔딩이 아닐 수도, 아닐 수도 있다 이렇게 예측할 수 있는 거예요. 거기에다가 드라마의 중간 부분에 보면은 어, 저 박단단의 대학 동기인 마현빈이 등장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마현빈은 대학 때 서로 좋아하는 사이였다라고 하는 변수도 있고요. 가장 중요한 것은 박단단의 아빠인 박수철의 강력한 반대예요. 그렇기 때문에 일반적인 드라마의 전개 방식으로 해피엔딩이 안 될 수도 있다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이 가장 재밌게 볼 수 있는 관전 포인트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해피엔딩? 결혼? 아니면 또 결혼을 못하는 상황이 될지, 이게 재밌게 볼 수 있는 관전 포인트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그 다음에 관전 포인트는 뉴스장터가 바라볼 때는 애나킴의 사망 여부예요. 최장한 삼기지 않습니까?
그렇다면은 애나킴은 이 드라마에서 죽을 것인가 사망할 것인가 하는 부분도 관전 포인트 중에 하나다. 거기에 덧붙여서 그렇다면은 애나킴과 박단단은 화해를 할 것인가? 지금 박단단이 애나킴에 대해서 자기 친모 김지영에 대해서 엄청나게 반감을 갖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다면은 애나킴은 사망할 것인가? 사망하지 않는다면 박단단과 애나킴은 화해를 할 것인가 하는 부분도 재밌게 볼 수 있는 관전 포인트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화해? 아니면은 어, 자신을 자기 핏덩어리를 버리고 간 엄마에 대해서 화해를 할 것인가? 아니면 그 반감 때문에 그대로 이 드라마가 마무리될 것인가 하는 부분도 재밌게 볼 수 있는 관전 포인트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또 하나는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사라와 차건의 관계입니다. 지금 조사라는 차건의 아이를 임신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이 두 사람 사이는 어떻게 마무리될 것인가 하는 부분도 재밌게 볼 수 있는 관전 포인트예요. 이거는 아무도 예측할 수가 없는데 지금 차건은 임신한 아이를 낳아라. 그러면 내가 기르겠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고 조사라는 관, 여기에 관심을 끊어라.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진행되고 있어서 조사라와 차건의 관계도 관심 포인트다. 재밌게 볼 수 있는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또 하나는 이겁니다. 자, 봉준호와 어, 강미림의 두 사랑은 어떻게 마무리될 것인가. 장미숙이 이 사실을 알면 난리가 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봉준호와 강민희의 러브라인도 어떻게 마무리가 될지 하는 부분도 관심거리 중에 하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또 하나는 어, 이 부분이에요. 이세련이 어, 이 에프티그룹의 지분을 포기하지 않았습니까? 그렇다면은 이미 이세련과 어, 박대범은 결혼을 했는데 이 지분을 이영국 회장이 되돌려 줄 것인가 하는 부분도 관심 포인트 중에 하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이영국 회장, 이세련이 그 지분 때문에 이세련이 불행했다고 해서 그 지분을 이영국 오빠에게 어, 이렇게 돌려주지 않습니까? 포기를 했는데 이영국 회장이 이세련에게 아마 이 지분을 돌려줄 수 있을까? 이거는 돌려줄 것 같습니다. 그러나 모릅니다. 이 부분도 재미있고요. 마지막으로 재밌게 볼 수 있는 관전 포인트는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가계도도 있는데요. 관전 포인트는 그겁니다.
신사와 아가씨의 시청률이 사십 퍼센트를 돌파할 수 있을까 하는 부분이 가장 관심 있는 포인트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지금 지난주 일요일에 시청률이 삼십팔 점 이 퍼센트로 자체 최고 시청률을 기록하지 않았습니까? 그렇다면 사회 방송이 남았는데 이 사회 방송 중에서 마의 시청률 사십 퍼센트를 깰 수 있을지 하는 부분도 재밌게 볼 수 있는 관전 포인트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깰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 주에 이 회 방송 그리고 다음 주에 이 회 방송이 남아있기 때문에 이 드라마가 이제, 아, 막바지 이제 극적으로 지금 전개가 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런 관전 포인트, 재밌게 볼 수 있는 관전 포인트도 있어서, 어, 신사와 아가씨는 능히 시청률 사십 퍼센트를 깨지 않을까. 거기에다가, 어, 임영웅의 오에스티 사랑은 늘 도망가가 배경음악으로 지금 활용이 되고 있기 때문에 임영웅 팬 여러분들이 본방을 사수한다면 무난히 자, 사십 퍼센트의 시청률을 깨지 않을까 예측이 되는데, 이렇게 사회 방송을 남긴 종영을 앞둔 신사와 아가씨를 재밌게 볼 수 있는 관전 포인트를 이영국과 박단단의 결혼 해피엔딩을 포함한 여섯 가지로 정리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 뉴스장터가 바라보는 관전 포인트 여섯 가지 말고도 어, 시청자 여러분들의 취향에 따라서 또 다른 재밌게 볼 수 있는 관전 포인트도 있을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대략적으로 이렇게 여섯 가지가 재밌게 볼 수 있는 관전 포인트가 아닌가, 이렇게 정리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오늘 뉴스장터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